빡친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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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지마, 때리지마, 때리지마.
아, 가라 좀.
박재람 씨바 돌았나.
아니, 쟤라, 빨리 저거 좀 사가지고, 그냥 사가지고 보내줘. 내가 그냥 저거 값 줄 테니까. 경매장에 있다고 하나. 딱, 투지 딱 하나 있어, 딱 하나.
와, 존나 비싸네. 600골이네. 이거 사?
있을 때 사야 돼, 그냥. 나중에 구하려면 대가리 아프니까.
샀어, 샀어. 아니, 어디까지 오는데.
아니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하나부터 잡읍시다. 아 이거 뭔데?
아,
씨바 이거 뭔데?
대상의 방향이 올바르지 않습니다.
야 폭탄화살 씨바 새끼야 던지지 마라.
아, 이거를.
오케이.
아, 돌았나?
제발, 아. 영상아 샀어. 나한테 400골, 아니, 200골 우편 보내.
어,
죽어라.
아몰. 보냈어?
아니, 잠깐만, 나 지금 누구 패고 있어. 강희추! 아, 씨발.
아, 포칼이 호밍 기능이 있어가지고 참 좋긴 한데.
야 감전 씨바 뭔데?
야,
야, 잠깐만. 왜 이렇게 세?
잠깐만, 잠깐만, 자자자자자자. 오케이.
야, 좆됐다.
오호호호 오호 오호 까.
아이고, 아, 씨발.
<laughs>
아, 어디야? 안 보이노.
와, 불송 크리 떴네.
야, 서대 있는데?
좋아.
불송 크리 뜨니까 3000 뜨네, 씨발.
3,000톤도 좋아.
아, 이거 힐이었는데 킬로 들어갔냐? 미안해. 그니까,
사제는 걸러요. 건들지 않습니다.
아니, 제 빛 좀 미쳤는데요. 그냥 둘 게 아님.
아니야, 나 둔기 들고 있어. 잘 봐봐.
그니까, 빛 좀 만식 들어.
컷. 그다음.
야, 아몰랑, 야, 아몰랑.
아무나 어디에? 오케이. 호러찡으로 간다. 도망.
이게 아닌데. 이거 뭐야, 이거.
실수로 날 탔기 때문에. 잠깐만.
없습니다.
<coughs> 다쿨이에요. 도망을
아, 잠깐, 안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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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식.
도망가야 돼요. 다쿨이에요.
야, 힐 줄라 했는데 이미 늦었어. 스왑하는 게.
일단은 피를 채웁니다. 어떻게? 미안해.
아니, 미친.
잠깐. 잠깐. 씨발 다쿨이야.
안식, 이 새끼 어디 갔지?
야, 이번에 힐 타임으로 힐 준다. 누구 힐 줄까?
안식.
잘 가라. 안 맞아, 왜?
너네 어디 근처냐?
근데 어딨지?
왜 안 맞아?
보이지 않습니다. 한 바퀴 돌았는데 안 보이고요? 저 연벼 떨어진다.
돌았다.
연벼 떨어진다. 뭐야, 서대네? 모노. <coughs> 밖에서 로이아드라며. 하면 되지. 아이고.
오, 씨발. 매혹이 인자 날라왔어.
커!
대상과 거리가 대상의 방향이 올바르지 않습니다.
응, 잘 가.
아, 니?
모노.
몰라. 그 약간 취향 차이인데, 쌈꾸나.
아!
오케이. 서대, 아.
와, 좆될 뻔했다. 와, 좆될 뻔했다.
강의 튀겼는데 다 먹었네.
드라마 너 아직 멀었다.
느금마야, 느금마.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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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laughs> 잠시만요.
제발! 제발!
뚜맹이 어때? 뚜맹이거든?
씨발 박재랑 패고 있는데 뒤통수 후려쳐맞았네.
아, 어격, 씨발. 미친 새끼. 아, 이거 아닌데.
나는 서대보다 중요한 건 박재랑.
이거 힐 줬네. 아씨.
잘가. 오케이.
돌았나. 곱게 가라.
아니, 왜 나만 <laughs> 치는데.
곱게 가라 스바 새끼야.
개새끼들아.
아니 뭐노? 아하! 씨발 대가리 터졌구요.
와, 살았다.
까비. 바로 때릴라 했는데.
와, 이 새끼.
뒤보자.
아니, 호러찡 미친 새끼인가? 오지 마라. 아니. 아, 씨.
아 저기구나.
아, 족같다.
이거 곧 있으면 감옥 갈 새끼 보일 것 같은데.
야, 호러찡. 이제 가불이 바뀌었거든. 개새끼야.
박재람 돌았나.
아파.
<coughs>
<laughs> 아이, 저 새끼 나만 쳐, 쓰레기 새끼.
박재람 그만.
아, 씨.
<laughs> 박재람 그만.
아니. 아. VR 씨발 5초임. 존나 짧음.
아 이거 안 돌았네.
아, 말 죽었네, 씨.
아 모노.
야!
<coughs> 일단 강의 바로 키고요.
야, 뒤에 천이슬이 너 본다. 상규야.
저기서 일단 악당 간다.
아, 주영아, 더 빨리.
아, 공병, 씨.
아 악당 컷. 너 여기 박인주형도 참전했노?
우와!
어, 저거 누구야, 이거. 씨발, 존나 아프네.
아, 미친 새끼.
참전 용사 죽였다.
말 다 죽었거든.
제발, 제발, 제발.
알아서 먹히고요.
살았다.
사제 날아오니까 바로 은신 조지.
난 동기를 깬다.
사제 날아오니까 은신 조지고요.
마, 이게 바로 비상탈출이다.
박재라 뭐 있노?
아, 저요?
박재람 자꾸 숨기만 하네. 부유도 없는데 여기는.
아니, 뭘 했냐? 나 존나 뒤졌는데, 이때까지. 얼탱이 없네.
와, 누위에서 안 내려오네.
발기주형 참전 용사니까 바로 죽.
아, 어이없네, 진짜.
아 씨발 꼈어.
아! 뭐야? 와, 씨발, 왕남 두 개 날렸네.
강이 빠른? 잠깐, 누가 활 쏜 것 같은데? 잠깐인가?
어,
잠깐만.
있었네? 미안, 못 봤어. 나 뒤졌다.
포션 너무 많이 든다, 이거.
잠깐만, 아니 잠깐만.
이,
아니 잠깐만.
아, 오지 마. 어디까지 와.
대상의 방향이 올바르지 않습니다.
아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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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져라 나사시.
아, 존나.
제발 제발 제발.
아, 존나 쫓아와.
<laughs> 발기주형도 참전했다.
아, 배신 좀 해. 배신 좀 해라, 스바롬들아.
양은한 계속 뭐 스킬 하나 받고 도망치거든?
발기주형 컷.
드라마, 드라마.
다음 처리술.
어.
전수 튀었고요.
언제 거야, 투지.
용만패 개꿀인데.
빨리 바꾸고 싶어.
어딨냐 어딨냐.
<laughs> 진짜.
아, 돌았나.
아,
나 돌았나.
아,
아니 이거 씨발 돌았나.
대상의 방향이 올바르지 않습니다.
공격.
아, 부유.
어, 예, 용칼, 막칼, 막타.
잡아 잡아 주영아 잡아. 오케이. 도망간다.
오케이.
스킬쿨이다. 스킬쿨이다. 도망간다. 3개 빨았다고? 거의 포션 전사고요. 박재란 발견.
아니, 돌았나?
야! 이밥 바로 도망간다.
딱, 딱,
야, 여기.
아몰랑 돌았나 진짜.
딱.
호로증 왔고요. <coughs>
와, 피했다.
아, 너무 아프다. 아, 씨발.
야, 이거 방패 스왑했다.
사람은 눈치가 빨라야 돼.
둥기 스왑했다.
대상의 방향이
야 잠깐만. 야 마딜 이거 누군데.
방이 스왑했다. 돌겠다.
마딜 이거 누군데? 마딜 이거 누군데? 마딜 이거 누군데? <laughs> 분별 씨발 악난.
아, 사람 이렇게 많은데.
어, 안 컷. 가져왔다, 내가.
악난 씨발 분별 꽂고 가네.
아니, 말 다 뒤짐.
스발로미.
말 다 뒤짐, 씨바.
대상의 방향이 올바르지 않습니다.
어 잠깐만, 나 쿨이네? 미안해. 아 미안하다고.
<laughs>
사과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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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사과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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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했다.
놔라.
미안하다 했다 미안하다 했다 미안하다 했다.
놔라, 씨발. 아, 족같네.
감사합니다.
자, 도라돌에 안 타 있으면은, 게 내가.
오인노 박재람 씨바 돌아온다. 박재람 패러 간다.
아!
야, 이거 힐을 줄 수가 없는데? 돌았나, 소대인데 나만 때리네.
너 서대륙 새끼 발견. <laughs> 서대륙 새끼 발견. 서대륙은 서대륙이고 <laughs> 그거는 그거지. 야 잠깐만. 자 이거 누가 때리는데 누구야 누구야. 박재람 박재람 돌았나. 박재람 제라마 제라마 제라마. <laughs> 씨발 <coughs> 날틀이 접혔어. 씨발거. 방금 연병 칠 때 초록이 누구 한 명 피 존나 달았었는데 누구지? <laughs> 누구 피 씨발 존나 달았었는데. 천이슬 돌았나.
아, 씨발.
천이슬 컷. 돌았지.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야, 근데 이게 씨발 확실히 공속작 하니까
스킬이 쿨이야 미안해.
킬 잘 돌아가네.
쿨 왔다 씨벌로마. 잠깐만 뒤에 누구 이거. <coughs> 미안해 미안해. 잠깐만 이거 또 쿨이거든 쿨이거든. 이따 올게. 이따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씨발 조대구요 조대구요 조대구요. 누구 분매벼락 쓰고 있고요. 고맙고요. 다음
보라색은 힐해준다.
알렉.
보라색은 가차 없다.
어허, 왕난이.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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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어? 거기서.
대상의 방향이 올바르지 않습니다.
아, 씨발.
자 저것도 지금 아 힐 찼어. 늦었어. 타이밍을 잃었다.
박재람 돌았나? 그만 와. 그만 와. 그만 와. 야야야, 에이, 에이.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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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따다닥.
잠시만요. 그래, 거기 싸워라, 거기 싸워라. <coughs> 피 채우고 온다. 자가수고 이거 하나 먹고, 빵 하나 빨고, 초록물약 하나 딱 먹고. 다음 누구, 다음 누구, 다음 누구? 저기 호러찡 발견. 씨발, 아몰라 호러찡.
어, 피했다.
대상이 없습니다.
아, 아무도 못 때렸어. 못됐다. 아따, 하나 컷.
아씨, <laughs> 뭐야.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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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물 좀 마셔가지고.
대상의 방향이 올바르지 않습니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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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나는 손가락을 걸고 도망갈 거야. 잠깐만, 좆된. 야, 터졌다. 나 다시. 씨발 새끼야. <laughs>
박재란 돌았나?
나 다시 터졌다. 씨발. <laughs> 다음 누구, 다음 누구? 잠깐만, 잠깐만, 쿨이었어. 미안해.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어가 한 번만 받아주세요. 아, 제 성인데. 이 씨발. <coughs> 쿨을 안 보고 그냥 달려들었네. 천이슬 컷 직전이고요. 그냥 주영이. 잠깐만, 이게 씨발 홍어가 많아. <laughs> 홍어가 항상 도사리고 있어, 근처에. 씨발. 잠깐만, 잠깐만, 여기도 있네, 여기도 있네. 아유, 풍년이야. <laughs> 풍년이야, 풍년이야. 씨발, 이 새끼들 지금 이거 내전보다 열심히 하고 있거든. <laughs>
발기중 돌았나 진짜. <laughs>
일단 박재람
둘 다 갈 수 있겠는데.
그거 사라졌고요. 아, 안 맞았네? 맞을 줄 알았는데. 잠깐만, 분노의 벼락 새끼야.
아니네.
<coughs> 이게 홍어짓이 상당히 꿀잼이야.
아, 느낌이 씨발.
홍어짓이 상당히 꿀잼이야. 박재람 돌았나? 아, 이 새끼 그거 점감 있노?
비 맞았고요.
씨발 거?
따다닥, 따.
그렇지. 도드락 걸렸다.
어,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잘한다, 잘한다,
따닥, 딱.
딱, 딱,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잡아, 잡아, 이 녀석 잡아.
따닥. 어, 살았다.
씨바 잡아. 무서우니까 욕망 패스. 아! <laughs> 씨발 거. <laughs>
야, 이 씨발, 뭐야, 이거.
잡아라, 다 잡아라.
<laughs> 씨발, 뭐야, 이거. 아니, 불송이랑 면소가 동시에 날라오네.
아, 구나.
창규야 미안해.
잠깐만, 이거는 씨발 도망가기야. 어, 대상이 사망하였습니다. 일단 은신 조지고요. 씨발 거 호러증 발견.
왜 안 때려지?
카 소아스터 섬과의 길.
아, 씨발.
아, 무서워서 못 가겠다. 씨발.
저 용날개 발견. 용날개 발견. 용날개 누구?
<laughs>
용날개 박재란 발견.
아, 제발.
아 제발. 나 말고, 나 말고, 나 말고, 나 말고, 나 말고, 나 말고, 나 말고.
제발요. 제발요.
말 다 죽었어?
아!
씨발. 어, 여기 꿀자리 발견. 야, 뒤에 개박 강폭도. 개박 강폭도. 개박 강폭도. 아, 이거 뭔데, 씨발.
잘 가라.
아!
뭐 죽어?
너도 잘 가라.
어, 안 죽어?
박재란 돌았나.
꽝!
도망간다.
느개비, 느개비.
야, 이거 심창 찍어야겠다.
어허허허 어허 터져라 타시.
오! 좆됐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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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미안, 미안, 미안.
전투사제 간다 진짜로.
야, 씨발 제라마.
깨었고요. 아니, 이걸 튀네. 이걸 튀네. 미친놈인가.
뒤져라 이 개새끼야.
아니, 구해줬잖아. 아니, 영창아.
조카 병신아. 니가 나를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 꿀이야, 씨.
구해줘 말고 나랑 뭔 상관이야. 아,
아이, 씨발 새끼 저거.
이거 사이즈가 보니까 어차피
야, 근데 우리 이슬편 이겨야 되지 않냐, 얘들아? <laughs> 씨발.
어?
아, 씨발, 야, 지금
오, 개꿀?
야, 그래. 야, 정인걸 형님이 알아서 하시네.
잘 가라.
됐어.
개꿀. 그래.
몹사, 몹사 당한 것 같거든?
점령하고 있네.
아니.
몹사 당했네, 씨발.
아, 들켰노?
심창 뭐노. 야, 챙겨, 챙겨.
챙겨 어디에? 챙겨도 안 돼?
아, 존나. 챙겨, 3.
<laughs> 자리비는데.
자리 비움이잖아. 씨발 새끼야. 어, 뭐노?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아이, 무막 초속돌 이상하게 박았는데? <laughs> 나 바뀐 박았는데? 더 이상하노?
대상의 방향이 올바르지 않습니다.
죽어! 야야 잠깐만, 누구야 누가 나한테 마딜 개세게 박았어.
내가 여기에 왕이 되겠어. 아!
<laughs> 망난 씨발 새끼.
씨발.
<coughs>
아.
박재람 도람.
아, 씨발, 뭐야, 이거.
대상의 방향이 올바르지 않습니다.
뒤에 한번 보고요.
안 물렸고요.
갈아오렀지?
나 방금 당황했다, 씨발.
더블 킬 들어간다.
야, 뭐야, 씨발.
더블 kill.
아, 족간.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춥됐다, 춥됐다, 춥됐다. 잠깐만, 잠깐만.
마, 등 뒤를 조심해라.
Double kill.
<laughs> 아, 씨발, 튕겨나는 거 오지네.
뭐 왜 안 때려줘?
나 이제 말 얼어서 못 내리고요. <laughs> 말 얼어서 못 내리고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헤이유, 헤이유, 헤이유.
대상의 방향이 올바르지 않습니다.
천이슬.
어? 면역 떴고요.
아, 이겼네.
빨리 평화 언제 뜨냐, 씨발.
꼈어.
평화 언제 뜨냐?
하나 떠도 보라 때려지잖아.
잠깐만, 들켰는데?
아니, 너 죽을래?
잠깐만, 잠깐만. 이슬아, 이슬아, 이슬아.
죽을래, 너?
말로 하자. 대화로. 대화로, 대화로, 대화로. 제발
나 친구 많다.
야, 왜 안 돼, 둘 다.
터주세요. 나타시님, 제발요. 여기 평화.
어, 때려봐, 씨발놈아.
안 때려짐.
어?
어, 씨발, 여기 꿀 스테이지.
앙, 회피띠.
꿀 스테이지 발견.
잘 가.
아, 야, 이제 잠깐만, 야. 야, 그거 물건 패시브 뜬 거 아니야, 방금?
이 새끼 무서워?
아, 끝났노?
야, 쟤랑 방금 물건 패시브
개꿀.
끝났노?
뜬 거 아니야?